3일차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따로 이동해가지고 숙소로 옮기기 때문에 오늘 어디? 체크인까지는 시간이 엄청 많이 남아서 부산역에 가서 이거 맡기고 밥 먹고, 오늘은 비도 안 오기 때문에 곳곳을 돌아다녀 보려 합니다. 사실상 오늘부터가 진짜 부산 여행 시작. 이제 숙소가 부산역이라 가지고 부산역 지하철에 캐리어 짐 보관해두고 저는 이제 톤쇼 먹으러 갈 거예요. 날씨가 진짜 좋다. 밀크랑 초코 샀어요. 저는 이제 막 방금 숙소에 짐을 뒀고 다음 일정은 국제시장 가서 돌아다니고, 국제시장에 구제 골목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구경하면서 돌아다닐 예정입니다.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근처 가고 싶었던 베이커리 집이 마침 근처에 있어서 거기 들러서 빵 산 김에 여기 좀 앉아서 쉬고 있어요. 아까 발 접질려가지고 발도 너무 아프고 <gasps> 비는 오고.
이런 거 어떤 건 있는 게 있거든. 명품은 있는데 이런 건 잘 없어. 요런 데 로고 다 있지.
빵들은 여기다 놓고. 풍경 예쁘구만요? 그냥 이렇게 길을 따라서 걸어요. 오, 너무 좋다. 예쁘고 좋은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 빼고. 힘들어요. 걸으면서 풍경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금 구름이 너무 많이 낀 게 조금 아쉬울 따름입니다. 구경할 것도 많고 괜찮네. 여기 흰여울 문화마을 강추. 등산 완료. 맨 끝으로 올라왔어요. 예쁘다. 우선 구제 골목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근데 너무 오래 걸어가지고 발 앞 컨디션이 안 좋아서 뭔가 잘 돌아다니지 못했는데 거기 잘 고르면 옷도 예쁜 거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국제시장 구제 골목이었는데 국제시장 안에는 없고 밖에 있는 그런 구제 골목이어서 그냥 국제시장 가는 길에 국제시장으로 들어가지 않고 가는 골목에 그냥 그 상점들이 쫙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구경하다가 국제시장 쪽 들어가서 보다가 물떡 파는 데 있어서 물떡 먹고 흰여울 문화마을 가요. 저는 여기서 카페 예쁜 데 찾아가지고 카페에서 가가지고 조금 쉬었다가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쉬었다가 석양 보고 가고.
고민하다가 왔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 view도 짱 좋아. 그 족욕하는 거 굉장히 추천합니다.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셨고 그거 30분인데 손님 없다고 더 해도 된다 해가지고 헉, 그럼 한 10분 정도 더 해도 되려나? 해가지고 네 할게요 했는데 30분을 한 번 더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총 1시간 동안 거기서 안마 받으면서 족욕하면서 잠깐 잠들었어. 또 쿨쿨띠 하다가 지금은 숙소에 왔고요. 너무 피곤한데 지금 부산에 와서 아직 국밥을 못 먹었기 때문에 여기 근처에 시장에 밀양집, 풍자의 또간집에 나온 밀양집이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요. 지금 한 7시 반인데 바로 들어왔어요. 웨이팅 없이. 좀 늦은 시간대에 오면 안 기다리고 먹을 수 있는데? 밑반찬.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이. 부산 와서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보는 것 같아. 너무 행복하다. 얼른 빨리 우선은 숙소를 가볼게요. 피자도 포장했으니까. 제가 밥을 먹고 왔긴 했지만 그래도 피자가 식기 전에 먹어봐야 되잖아요. 굳어가지고 치즈 다 떨어졌네. 그냥 피자 맛인데? <laughs> 따뜻할 때 먹어야 되나? 집 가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을게요. 솔직히 피자는 에어프라이어 돌려 먹으면 이 갈릭 디핑 되게 맛있다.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힘들어. 오케이, 인정. 맛있다. 식었는데도 이 정도면 맛있다는 거야.
저는 이제 지금 친구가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산 건데 마시멜로우 케이크 아까 샀던 거. 아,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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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엄청 부드럽다.
어때, 어때? 진짜? 어때, 어때, 어때?
맛있는데?
아, 부럽다.
근데 이거 얼마게?
얼마야?
8,000원. 시나몬에 페스츄리.
응.
그거 완전 머핀 빵이 아니라 페스츄리다, 페스츄리. 페스츄리인데 머핀 모양?
빵 무겁다, 지려. 나 지금 난 편의점 빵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
근데 이런 빵 단점. 맛있어. 아니, 맛있어 보여서 샀는데 완전 만족. 아치 베이커리 시나핀 강추합니다.
아. <laughs>
어쩜 이렇게 마지막 날이 이렇게 날씨가 좋을 수가.
부탁 말씀드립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공해근대 근로자 보호조치가 시행되었습니다. 서울로 가는 KTX 104 열차입니다.
얼굴이 엄청 퉁퉁 부었는데 집에서 40분에 나왔고 15분에 일어났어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거의 20분 만에 주문이 다 했어요. 그래서 얼굴에 붓기도 안 빠진 채로 얼른 빨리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의 부산 여행을 함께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하던 일 다 던지고 바다 건너 하늘 위로 멀리 떠날 거야.
안녕.
저기 구름 사이 따스한 햇살 아래 눈부신 파도와 이제 Set out on a trip the summer's holidays. 오늘만큼 자유롭게 날아가는 새들처럼 높이 날아가.